하신 일인데 주제넘게 잠시 시간을 이렇게 뺏어서 제 시간을 최대한 짧게 하겠습니다. 어, 먼저 협회 업무 보고 하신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음, 우리가 첫 해 정기총회를 한번 했죠. 그때 정기총회를 하니까 감사보고를 해야 되니까 감사보고를 할 수 있게 자료를 주십시오 그랬더니 우리 이양범 의장님께서 아유, 한 일이 없어서 뭐 감사할 것도 없어요. 그래서 아, 그런가요? 그때 뭐 코로나 직후고 그러니까 넘어갔어요. 근데 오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꽤 하신 일이 있으시네요. 제가 감사를 맡은 것은 어, 저는 삼십이 년 업계 생활 중에서 이십칠 년을 협회에 관여를 했어요. 전산의원부터 시작해가지고 제일법인에 있을 때 최초의 전산의원부터 시작해가지고 오랫동안 협회 일을 했기 때문에 협회 일에 대해서 많이 압니다. 그런데 우리 지금 협회 중소법인 협의회 일을 맡으신 분들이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도움을 드릴까 하고 감사를 맡았는데 도움을 드릴 기회가 전혀 없었습니다. 음, 그래서 일단 그 저희 협회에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 회원님들 중에도 야, 삼일이나 통일은 공시전문법인 아니냐, 왜 여기 한정이냐, 저쪽으로 가야지. 대형법인에다 얘기했어요. 왜 그쪽에 안 붙여주냐, 우리하고 지배구조가 틀려. 그리고 또 그 사람들의 의식 속에 뭐가 깔려있냐면 이 협회는 우리 대형법인들이 만든 협회야. 그리고 대형법인 대표자 협의회에서 그동안 회비 이외에 최대의 비용을 지불해가면서 이 협회를 운영해왔어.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 중소법인, 어, 개인 그냥 우리가, 어, 끼워주는 거야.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제가 개인협의회 의장을 할 때 개인들을 위해서 너희들이 하는 일이 없고 우리는 회비를 따박따박 내고 있으니까 개인들이 일을 할 수 있게 그 회비의 일부를 돌려줘. 그럼 우리가 그거 가지고 여기저기 쫓아다니면서 법도 바꾸고 할 테니까 돌려줘. 그래서 우리가 협회 예산 총액을 갖다 놓고 이 중에서 전체를 위해서 쓴 돈, 대형법인을 위해서 쓴 돈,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해서 아, 요만큼은 개인들 위해서 줘야 돼. 그래가지고 요청을 했는데 협상하는 과정에서 반쪽 나가지고 육천만 원 정도를 받았어요. 중소법인은 그때 초창기라서 지원금이 없었는데 그 다음에 이제 개인들이 받는 걸 보고 중소법인이 우리도 줘.
어, 대형법인 너희들은 협회 임원실을 갖다 너희들 그 대형법인 협의회 어, 비서실처럼 쓰잖아. 대형법인 협의회가 회의를 하면 다 거기서 연락해주고 다 하잖아. 우리 중소법인은 어디 그런 거 하려고 해도 할 사람도 없고 직원도 없어. 개인들은 직원도 있고 사무실도 있는데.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사천만 원을 줬는데 그 당시 사천만 원 우리 중소법인들이 인원이 적을 때였어요. 지금의 반도 안 됐죠. 그러면은 지금쯤에는 우리가 이 인원이라면은 개인보다 두 배잖아요. 그럼 일억 이천 정도 줘야 돼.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럼 쟤네들이 그러겠죠. 아, 법인, 너희들도 법인이니까, 법인을 위해서 일하니까 개인하고는 좀 틀리다. 그래 좀 쫙 깎자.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었겠죠. 어쨌든 이게 돈이 있어야 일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저 이양범 의장님한테도 어, 우리도 회비를 거둡시다. 개인들 회비 십만 원씩 걷어요. 어, 지금은 팔만 원으로 내렸던가. 그래서 개인들은 저렇게 항공비도 주고 월급도 주고 그럴 수 있는 게 육천만 원 받는 데다가 어, 또 육천만 원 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예산이 풍부하니까 어, 항공비도 줍시다. 어, 총무가 고생하니까 총무한테 좀 많이 주고 어, 의장은 저 조금 덜 갖고 이렇게 했어요. 어, 그랬는데 우리 중소법인은 뭐 돈도 부족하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그 일을 하는데도 좀 제약이 있었고, 어, 그래서 사실 지난 한 오 년간, 육 년간 보면은요, 대형법인은 이억 오천에서 지금 삼억 오천까지 평균 매출, 일 인당 평균 매출이 올라갔어요. 개인은 한 오천, 육천에서 지금 팔천오백까지 올라갔어요. 개인 중에 평균 매출이 최고 높은 지역은 일억 이천까지 나와요. 그런데 중소법인은 지금, 어, 일억 오천이 한 오 년간 변화가 없어. 양길수 회장님께서 며칠 전에 우리 사무실에 오셨길래 중소법인 위해서 한 게 뭐냐? 중소법인 표를 얻으려면 그거를 얘기를 해야 되는데, 뭐 지금 설명하신 거 이런 거 얘기를 하시는데 그거 가지고는 해결이 안 된다. 협회 우리 얼마씩 받아요 지금 일 인당? 한 삼천만 원 왔다 갔다 그 안쪽이죠. 삼천만 원 안 되고 공시지가 법원 다 합쳐도 일 인당 평균이 삼천이 안 돼요. 그러면 일억 오천에서 일억 이천은 우리가 노력해서 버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협회 배정 조금 올려준다고 해서 우리가 어떻게 변화를 느낄 수 있는 수준이 아니다. 삼천에서 이십 퍼센트 어떻게 딴 데 거 뺏어가지고 준다고 해봤자 삼천육백밖에 더 되냐. 운동장을 바꿔줘야 된다.
우리는 전체 운동장의 삼분의 일에서만 뛰고 있다. 근데 운동장을 바꾸는 노력을 협회가 했느냐? 그랬더니 어, 협회에서 뭐라 하냐면 중소법인들이 그런 요구를 해야 되는데 그런 요구를 안 하니까 내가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양 회장님께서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럼 우리 중소법인 협의회는 뭐 했느냐? 어, 그런 의견들을 모아가지고 전달하고 요구하고 그래야 되는데 조직이 너무 없다. 지금 뭐 회장, 부회장, 총무 이런 조직은 중소법인 이십 개 이럴 때 그럴 때 만든 조직이다. 지금 회원이 천삼백 명이고 법인이 팔십 개인 상태에서는 그거보다 훨씬 더 커야 된다. 개인협의회는 왜 판공비를 그렇게 주느냐? 일 년에 이사회를 열두 번 이상 합니다. 이사가 북부지회 이사, 남부지회 이사, 서부지회 이사, 경기지회 이사, 경, 뭐 지역별로 다 그 이사들이 있어요. 그럼 북부지회 이사는 무슨 역할을 하냐? 북부지역에 있는 개인 사무소들한테 의견을 취합해가지고 이사회에 와서 전달을 해요. 또 그 이사들은 뭐를 하느냐? 각 위원회 위원으로 들어가 있어요, 협회에. 그래서 위원회가 열리면은 그 위원회를 에서 어떤 변화가 온 거를 갖다가 이사회에 와서 신속하게 전달하고 이사회에서 협의회를 통해서 회원사들한테 쫙 뿌려주고 이런 역할을 해요. 하는 일이 좀 많아요. 그런데 우리 중소법인 협의회는 어떤 위원회에도 제대로 들어가 있지도 않고 위원회에서 어떤 결정이 났다는 것을 협회에서 통해서 듣지 협의회를 통해서 들을 수 있는 그런 조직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 조직을 좀 바꿔야 된다. 그런 저 생각을 좀 해봤고요. 뭐 <clears throat> 어쨌든 어, 업무 그 보고하신 거에 대해서 제가 느낀 건 이런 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결산 보고에 대해서 어, 제가 아주 어렵게 받았어요. 협회까지 전화해가지고 내가 어, 자료를 안 주기 때문에 내가 이거 좀 문제가 될 수 있다. 막 이렇게 협회장한테도 얘기하고 막 그랬어요. 아, 그런데 제가 통장 사본을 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통장 사본이 왔는데 이십이 년 시월 사일, 그거는 작년 시월 사일이니까 임기의 반 이상이 지난 때에 개설된 통장입니다. 어, 내용은 없고 여기에 잔액은 지금 여기 결산보고서에 나온 잔액하고 일치합니다. 저한테 <clears throat> 뭐, 어, 지원금이 협회의 돈이기 때문에 우리 협의회 감사를 안 받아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셨다고 했는데 사실은 그 전에 앞에 어, 황 의장님 때 사천만 원, 그 다음에 김진홍 의장님 때 일억 이천, 그 다음에 이번에 일억 이천 이렇게 받았거든요. 어, 그 앞에도 어, 감사를 안 받은 걸로 알고 있어요. 우리 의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어, 그렇지만 저는 어, 우리 조직의 어떤 변화를 어, 느끼기 위해서는 이런 것들이 좀 더 명확해져야 되고 돈을 잘 써야 되고 부족하면 걷어서 써야 된다. 그래야지 우리 조직이 활성화되고 중소법인이 발전할 수 있다. 왜 우리가 전세 사기니 뭐니 하는데 응? 끼어드는 취약한 조직이 되고 징계란 징계는 왜 중소법인한테 지금 다 떨어지고 있고 대형법인들이 수군대면서 중소법인 문제야. 이런 얘기하는 중소법인에 있는 사람들은 이상한 사람들이야. 이런 식의 얘기를 들어야 되느냐. 그래서는 안 되겠다. 그래도 나름대로 자기 특기가 있고 그래서 나도 중소법인 해가지고 내 꿈을 펼쳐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왜 우리가 그런 오해를 받으면서 살아야 되느냐. 그래서 우리 조직도 좀 더 활성화시키는데 제가 일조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 돈 문제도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임기를 마쳐야 되겠다 하는 생각에서 열심히 받았습니다. 이왕 저기 우리 이정옥 총무한테도 전화하고 김진일 부회장, 박민수 부회장 다 전화했어요. 이왕범 의장한테도 몇 번씩 전화하고 다 세 사람, 네 사람한테 다 두 번, 세 번 전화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받았는데 아까 여러분들이 화면에서 보신 이 자료, 이 자료는 어제 밤에 제가 받았어요. 내용을 볼 수 있는 시간이 없었고, 음, 지금 한 십 분 정도 제가 여기 협회 일찍 와가지고 그 밑에 부속 서류는 저한테 물론 안 왔기 때문에 협회에 제출한 부속 서류를 제가 피디에프 파일로 달라고 그래가지고 저쪽에 있는 회의실에서 컴퓨터로 열어서 잠깐 봤는데 일단 숫자가 좀 안 맞는 데가 몇 군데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는 지금 시간이 없는 상태에서 제가 상세히 말씀드릴 수 없고 다시 검토해서 나중에 보고를 따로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회계결산 보고에 대해서는 제가 의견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다만 여기서 저하고 조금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판공비 문제는 그 당시에 어떤 감사가 저한테 우리 중소법인 협의회에서 온 그 결산보고서가 이상합니다. 아, 뭐, 뭐가 이상해? 이랬더니 여기에 뭐 영수증이 만 원, 이만 원, 만 원, 이만 원 매일같이 쉴 수 없이 붙어 있습니다.
뭐 다른 어떤 데도 그런 건 없는데 몇 월 며칠 날 무슨 회의가 있었다. 전북지회 지회총회가 있었다. 그럼 치-, 총회 비용 얼마 뭐 이런 식으로 다 있는데 행사 내용도 없이 그냥 만 원, 이만 원, 만 원, 이만 원 매일같이 어, 이런 게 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좀 수정해야 될 필요가 있다. 다른 감사들이 문제를 삼는다. 이렇게 했더니 우리 이제 이양범 의장께서 저한테 어떻게 하면 좋겠냐. 그래서 그럼 다른 지회에는 항공비라는 항목이 있는데 우리는 그게 없으니 항공비라는 항목으로 만들어서 조금 간소화시켜서 이것을 보고를 해서 그냥, 어, 양해사항으로 해서 넘어가자. 그리고 제가, 어, 다른 감사들한테도 우리 협의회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행사를 못하고 이러니까 좀 양해를 해달라. 이렇게 해가지고, 어, 양해를 받고 넘어갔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 양해받은 건 협회에서의 일이고 협의회에서의 나한테, 협의회 감사로서 나한테 일은 사천만 원 협회에서 준 게 아니에요. 내가 협회에 낸 돈 중에서 우리 협의회 쓰라고 준 거니까 내가 난 회비 중에 일부를 우리한테 돌려준 거거든요. 이 중에 내 회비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나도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감사로 선출이 됐으면 그거에 대해서 정확히 여러분들한테 보고, 여러분들 모두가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보고, 보고를 드릴 의무가 있어요. 그래서 감사를 제가 해야겠다고 말씀드렸던 거고, 어쨌든 어, 협회에 보고한 자료하고는 내용이 틀리고 우리 실질적인 내용을 좀 나한테 알려달라. 그래서 나는 항공비? 그거는 당연히 저기 그 형식적으로 그렇게 처리를 했고 그냥 임원들이 다시 원위치 시켜서 기부하는 형식으로 원위치 시켜서 협의회에 보관이 돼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에 보면은 이천팔백팔십이 나갔는데 천만 원만 되돌아오고 나머지 천칠백은 그대로 개인들이 지금 나눠가진 꼴이 됐어요. 근데 이런 거는 분명히 총회에서 승인을 받고 해야지 임원들이 그냥 우리끼리 항공비 얼마씩 나눠 갖자 또는 회장 혼자서 얼마씩 줄게 이런 식으로 결정해서는 안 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 점 하나는 잘못됐다는 거 어, 저는 감사로서 지적을 하니까 나머지 부분은 여러분들이 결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